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입니다. 오늘은 설문조사라는 게임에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적막한 방 안 혼자 남은 여러분은 켜진 노트북으로 설문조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방 안인데요. 내 방이 이렇게 회색 빛깔에 어두웠었나? 일단 여기 제 침대가 있고요. 푹신푹신해 보이진 않는군요. 놓을 수도 있고. 옆에는 창문이 있네요. 열어보면 뭐 깔끔하고 별거 없어요. 텅 빈 방 안에 뭐 큐브 뭐 이런 것들밖에 없고, 설문조사 시작이 뜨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를 시작하시겠습니까? 네. 이 테스트는 귀하가 자격을 갖췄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제공됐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해지도록 하세요. 자, 설문조사가 시작됩니다. 바로 지금! 자, 당신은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아, 뭐 저는 항상 좋은 하루 보내고 있죠. 주위를 둘러보셨습니까? 아유, 네, 잘 둘러봤죠. 주변 환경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까? 창문, 침대, 그리고 큐브랑, 이런 것들. 네, 뭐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당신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방금 여기서 깨어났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에? 아니, 저 방 잘 둘러봤다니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뭘 한다고 지금? 근데 내가 방금 막은 걸 얘가 어떻게 알았지? 일단 제가 어디에 있냐고요? 저 지금 방에 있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당신은 방금 여기서 일어났습니다. 대답을 선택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심장병을 앓고 있습니까? 아니요. 좋네요. 당신은 공황발작을 겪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갑자기? 뭐 도대체 갑자기 이런 걸 왜 물어본 거야? 당신은 신이 있다고 믿습니까? 신은 죽었다. 니체. <laughs> 아, 뭐 저는 무교라서요. 신이 있다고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이 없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데, 아, 이럴 때 아니요? 유령을 믿나요? 아, 여러분, 요즘 시대에 유령이 어디 있습니까? 그 유령이란 거 다 개뻥이야. 유령 없어. 그것은 당신을 안심시키는 방법인가요? 어차피 당신은 이 질문을 자유의지로 대답하고 있습니까? 당연하죠. 제 의지로 대답하고 있죠. 아무래도 저니까요. 정말입니까? 아, 네, 당연하죠. 좋네요. 당신은 방에서 편안함을 느꼈습니까? 방에서요? 아, 솔직히 침대도 좀 딱딱해 보이고 제 방에는 인형이 좀 더 많아야 하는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만약 불이 꺼지면 당신은 무서워할 겁니까? 네, 아무래도 그렇죠. 아!
아, 예, 무섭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 당신이 언제 죽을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아, <laughs> 있잖아요. 제가 MBTI 완전 극 N, N 100%여가지고 그런 상상 자주 합니다. 내가 죽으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죽으면은, 어, 뭐야! 방문이 열렸어! 잠시만요, 살인자 들어오는 거 아니죠? 에, 궁금해한 적 있어요. 열린 문이 어떻게 알았어! 예. 주위를 둘러보셨음, 예. 적이 있습니까? 여기 열어봐. 아니요, 없는 것 같은데요? 만약 당신이 갑자기 실종된다면 누가 당신을 찾으러 올까요? 아, 무섭게 왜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찾으러 오죠. 당연히 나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얼마나 많은데. 혼자 있나요? 이거 그 납치범이 나 납치하려고 이런 거 아니죠? 일단 지금은 혼자입니다. 창문 밖을 들여다본 적이 있습니까? 네, 본 적 있어요. 예. 비명 지르면 누가 듣겠습니까? 누가 듣겠죠, 당연히. 누가 듣겠죠. 듣겠죠, 당연히. 아니, 창문 무서우니까 이거 열어놔. 들을 수 있어! <laughs> 듣는 사람 있겠죠. 예, 한 명이라도 듣겠죠. 예. 당신 뒤에 서 있는 사람을 알고 있나요? 예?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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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네가 긴장하게 만들고 있... 그것을 당신을 두렵게 했나요? 예, 개 무서운데요? <laughs> 너무 두려워요. 이제 혼자인가요? 몰라요가 없어, 왜? 아이, 몰라요. 이 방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믿나요? 네! 예. 예. 모든 게 당신을 위해서 충분한가요? 아니요, 저 지금 물 한 잔 필요할 것 같고요. 제 마음을 안식을 가져다 줄 인형이랑 <laughs> 지금 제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제발 지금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리얼리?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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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야, 글씨 이상해.
확실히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말로 지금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잘못, 잘못, 잘못 선택한 거예요. 좋은 선택이에요. 그럼 다음 설문조사를 계속할게요. 당신은 용감한 사람입니까? 솔직히 이 설문조사를, 아, 여기 있는 줄 알았잖아. 설문조사를 시작하기 전까진 제가 좀 용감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뭐라고 이 자식이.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자격이 없습니다. 설문조사가 이제 끝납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야, 용기 없으면 안 돼? 에, 왼쪽에 문을 사용하여 방을 나가십시오. 알겠어요. 아, 진짜 용기 없으면 안 되는 세상, 이거 너무 불공평한데? 뭐야? 웬 의자? 아! 아! 아, 여러분, 제가 용감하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해서 나쁜 엔딩을 봤습니다. 아하, 이런 대장하자고 차삼자. 그렇다면 good ending을 보기 위해서 계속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너 뒤에 서 있는 사람을 알고 있니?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정할게요. <laughs> 아, 진정해서. 야, 한 번에 속은 거 또 속겠냐? 응? 그것이 당신을 두렵게 했나요? 아유, 그럴 리가요. 이제 혼자인가요? 아니요. 당신은 이 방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믿나요? 네. 정말요? 아니요. <laughs> 구라였어. 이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충분합니까? 아니요, 전 더 많은 것을 갈망합니다. 이러면 약간 좀 야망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 오케이. 지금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아니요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 예라고 해야 되나? 일단 예라고 한번 속일까? 오케이. 정말요? 아니요? 이렇게 한번 속여. 이렇게 한번 속여가지고 얘 가지고 놀아. 얘 가지고 노는 거야. 그러면은 겁나 용기 있는 사람처럼 보이겠지? 정말로 지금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내가 여기서 아니요라고 하면 사실 나 지금 너랑 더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약간 쫄보 같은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당당하게 아니요, 예라고 해. 예. 좋아요. 알겠어요. 말이 좀 달라 지금. 나 지금 여기서 나갈 수 있대. 여기 걸어 나가가지고. 문 밖으로 걸어서 나갈 수 있다는데?
아, 나 속이는 거 아니겠지? <laughs> 나 속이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서나. 의자 거들떠보지 마. 당당하게 걷기. 중간 포기? 아, 이런. 끝까지 해야 하는구만. 하하. 오케이, 알겠어요.
아려랑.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good ending을 볼 수 있는 거지? 근데 사실 생각해봐. 얘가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게 good ending일까? 그게 아니라 애초에 설문조사를 시작하지 않는 게 good ending 아니야? 어? 쉬움 엔딩? 뭐야? See you again? 다시 봅시다? 뭐야? 어이? 어! 아! 이렇게 되면 쉬움 엔딩! 조사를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그냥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려랑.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아니요. Oh my god! 이거 뭐야! 정말로요? 네. 확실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말로 지금 설문조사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오케이. 좋은 선택이에요. 설문조사가 계속됩니다. 당신은 용감한 사람입니까? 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었다. 당신은 자격이 있습니다. 설문조사가 이제 끝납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의 문을 사용하여 방을 나가십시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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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가면 되는 거겠지? 오케이, 가자! 오! 자, 여러분, 좋은 엔딩을 봤습니다. 근데 여기에 의자에 1분 동안 앉아있는 엔딩이랑 탈출구, 이제 건물을 나가는 엔딩이 있어서 이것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불이 꺼지면 무서울까요? 아니요. 레알로요? 예. <laughs> 좋네요. 언제 죽을지 궁금하신 적 있나요? 일단 잠시만요. 문이 열렸거든요. 저 문으로 좀 나가볼게요. 문으로 나가서 의자에 한번 1분 동안 앉아있어 봅시다. 오케이. 타이머를 시작해줄게요. 1분 타이머 시작. 자, 18초, 17초, 16초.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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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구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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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여러분! 1분이 됐더니 갑자기 새빨개졌다가 뭐야? 울자 엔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건물을 탈출하는 탈출 엔딩을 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만약 불이 꺼진다면 무사할까요? 아니요. 진짜로? 네. 오케이, 좋아요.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근데 건물 탈출이잖아. 건물 탈출이면 굳이 질문에 다 응답할 필요가 있나요? 그냥 이대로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이러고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안녕. 잘 있어. 빠이빠이. 이러고. 오오오오. 에? 이게 이회진 이게 진짜 되네? <laughs> 너 빌딩에서 탈출했대. 하지만 넌 과연 안전할까?
아려랑.
오늘 설문조사라는 게임 도전해 보았는데요. 다양한 엔딩들이 있어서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했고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